구독과 좋아요. 안녕 친구들, 난 애국이라고 해. 오늘은 삼 분 쌤에게 이것 이야기를 들어볼 거야. 준비됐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삼분쌤입니다. 올록볼록한 모양의 이것 무엇일까요? 맞아요. 와플을 만들 때 쓰는 팬이죠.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와플을 먹었을까요? 국립고궁박물관에 가면 대한제국 황실에서 사용했던 다양한 주방 도구를 볼 수 있는데요. 바로 이곳에 와플 틀도 있답니다. 대한제국 시기에도 지금처럼 와플을 먹었던 걸까요? 와플팬 모양이 요즘 우리가 쓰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네요. 커피 애호가로 알려진 고종 황제는 아마도 이 와플 기계로 만든 와플을 커피와 곁들여 먹었을 거예요. 이처럼 대한제국 황실에서는 와플뿐만 아니라 젤리나 케이크처럼 다양한 서양식 디저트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잠깐! 고종 황제는 어떻게 생겼을까? 고종의 사진을 찾아보세요.
그 옛날 궁궐에서 무슨 이유로 와플을 먹게 된 걸까요? 아관파천 후 경운궁으로 돌아온 고종은 강력한 나라를 꿈꾸며 자주독립 국가로 거듭나고자 했어요. 천팔백구십칠 년 나라의 이름을 조선에서 대한제국으로 바꾸고 전통 문화를 유지하면서 서양 문물을 받아들였습니다. 고종 황제는 나라의 발전을 위해 덕수궁에서 서양 사람들과도 만나 교류를 했어요. 이때 외국인 손님을 위해 서양식으로 대접하기도 했는데 와플과 같은 음식도 만들어내었던 것이죠. 서양의 또 어떤 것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을까요? 시간을 좀 더 거슬러 올라가 봅시다. 천팔백칠십육 년 조선은 일본에 의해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인 강화도 조약을 체결하고 문호를 개방했어요. 이후 서양 여러 나라와도 조약을 맺고 서양의 문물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경복궁에 우리나라 최초로 전기가 들어오고 도로 위에는 전차가 다니기 시작했어요. 또 서양 건축 양식으로 지은 이국적인 건물과 근대식 교육을 하는 학교가 세워졌답니다. 이렇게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 도시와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조금씩 지금과 비슷한 모습으로 변해왔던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퀴즈 정답 발표가 남았죠? 정답은 바로 이 번! 오늘부터 와플 먹을 땐 뭐? 덕수궁에서 외국인들과 교류하는 고종 황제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보세요.